다 갖고 있는 거야.
충남에 많이 약간 뭐 서산 뭐 해가지고 많이
서산이 갔다 그랬어. 저쪽 같은 라인 아니야.
고향이 삽다리구나.
네, 삽다리. 고향 삽교. 영양이.
안면도 먼 거예요?
바람이 일로 불어 막.
애가 작년에 먹던 애 맛이 아니야.
얘가 컸겠죠.
삭혀도 더 애도 삭히나?
작년보다 컸겠지 얘가. 아유.
애가 커서 그래?
그럼요. 아, 형님 진짜 왜 그러세요?
아니, 애가 작년에는 되게 고소한 맛만 났는데 올해는 좀 고소한 맛이 좀 없어.
초등학교에서 중학생 됐구만. <laughs> 애가.
많이 드셔.
그러니까 우리 먹으러 온 거 아니잖아요, 우리가.
뭐?
아니, 안 돼요.
근데
한번 처리되게 되면.
뭐 한다고? 뭘 어떻게 한다고? 왜?
아니, 1시 우리가 원래 우리 1시까지 우리 종료를 하게 돼 있다니까. 족구장.
1시까지.
내 말이 왜 2시간 식사를 먼저 하면 안 되는 거예요. 이게 확보하고서 식사를 1시부터 먹어야 되는데 다들 배고픈데 이러면 통제가 안 되는 거예요.
지금 몇 시인데?
11시 30분. 11시 30분 1시까지 출 수 있는 거잖아.
그러면 지금 빨리 얘기해. 자, 그러면 얘기를 해서. 그러니까 1시 이후에는 다른 사람들이 쓴다는 얘기 하잖아. 그지? 다른 사람이 쓴다는 얘기잖아. 1시 이후에.
여기 주목 좀 해주세요. 각 팀별 팀장님 주목 좀 해주세요. 우리가 원래 계획은 복구를 하고 식사를 하려고 했었는데 여러분들의 상황에 배고프다는 상황에서 이 패턴을 바꿨어요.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여기에 족구장을 1시에 내줘야 됩니다.
차가 들어가기 때문에.
그러니까 지금 이 상태에서 족구를 강행을 하시든지 각 팀의 멤버들 짜서 멤버만 나와서 족구를 하시든지.
식사를
그러니까 지금 이제 적당히들 먹었으니까 드셨으니까
그럴 것 같으면 먼저
약간.
에휴, 그럼 먼저 했어야지.
자, 주먹! 들어가고 덮이시고 식사를 약간 중단을 하시고 나가서 구경 한번 하시든지
그럽시다.
하시든가 해야 돼.
해야 된답니다, 우리 성우님. 어떻게? 일단 불 끄시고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
자, 해야지.